사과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거고 받는 사람 역시 마음이 있어야 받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의원님들껜 도저히 사과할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. 어쩌다 이렇게 됐어요, 김수영 씨?
왜 우리 정치는 이놈이 저놈이고 저놈이 이놈처럼 맨날 이 모양 이 꼴일까요? 바로 잘못된 시스템 때문입니다. 애초에 판이 잘못 깔렸다 그겁니다. 전 그걸 뒤엎으려고 합니다.
그러게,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?
첫 등원이다. 잘하자, 노민영. 아, 저기요! 저기요! 저기요!
여기 이 문은 의원님들만 출입 가능하십니다.
아, 저 국회의원입니다. 이번에 당선된 초선 의원이에요.
재선만을 위한 선심성, 아부성 지역 민원 해결 따위 안 합니다. 다음 공천권을 위해 윗선 위에 아부하고 몰려다니는 패거리 정치 역시 안 합니다. 나 김수영과 여러분이 작지만 큰 한 발짝을 시작하는 주역이 될 것입니다.
본건은 별다른 이의 없으면 박수로 가결하겠습니다.
있습니다. 있습니다. 있습니다.
아이고 또 튀네. 그 왜 그래 그?
우리가 진보야? 왜 분열해?
지도부 호출인데요? 또 호출인데요?
너무 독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
비정치 발언 아닙니까?
한 말씀 안 해주세요.
정치인으로서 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?
내 생각엔 철학도 인문학적 성찰도 없는 이 정치판에 참 안 어울리는 사람이거든요. 내가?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. 정치인으로서 저 어떻습니까?
저기 정치인은 국민을 사랑하고 열정이 있어야 되잖아요. 형은 사랑은 좀 많은 것 같은데 자기 자신을 너무 열정적으로 사랑해서 국민들에게 나눠줄 사랑과 열정이 조금 부족하달까?
정치란 게 그 타협과 토론이 기반인데 <laughs> 우리 영감님께서는 참 올곧고 강직하게 옳은 말씀만 하시긴 하시는데.
그 옳은 말씀을 굉장히 싸가지 없게 하시죠. 툭 하면 국민들한테 독설하고 남들 당 지도부에 가서 막 아부하는데 혼자만 비아냥거리시고.
아, 그거야 워낙에 비정치적 인간형이시다 보니까 그런 거지.
혼자만 잘나신 거죠.
아, 그보다 애초에 그 정치적 재능보단 다른 재능이 있으신 게 아니에요.
됐습니다. 그 말들이 지나치시잖아요. 근데 다 맞는 말입니다. 정신 바짝 듭니다. 그러니까 만에 하나.